젖은 불량식품. 요거 솔직히 지금 파는 엿 있죠? 요거 작년 삼 년 전에 꽃진석장에 팔다가 남은 거 재고 정리하는 거예요. 모래바람 서갖고 묵으면 모래가 디글디글하고 절대 안 팠게. 오늘은 맘 놓고 편안하게 보시오. 아휴, 내일은 팔았으면 오늘 안 팔아. 또 내일은. 자, 노래 한곡 주세요. 같이. 그나저나 요, 요 형부요. 뒤 자크 좀. 아니요, 또 오해하는 거 아니지? <laughs> 또 안돼 안돼. 또 아빠 또 옥백개 달렸다고. 큰일 났다. 욕먹을까. 언니가 좀 해줘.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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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언니 해줘. 아, 손끝이 너무 따사롭다. 아, 얘, 얘 손끝번이 완전 새꼬리야 새꼬리. 내린 거 보면 알아. 손끝이 그냥 사람 그 간질병 나게 하는 손끝이네. 그냥 손끝이 달달달달 떨어가면서 사람 죽이게. 예, 예. 아니, 아니요. 그걸 들고 해가 싫어서 그러세요? 아까 그랬잖아요. 부여에 서고 나니까 세상에 어떤 일도 다 할 수 있겠다고. 어디 벌써부터 마음이 변해본 거예요? <laughs> 갑시다. 아우, 땀 봐. 몸매 봐봐, 몸매. 이게 여자들은 정신 봐봐. 저도 봐봐. 젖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젖의 생명은 탄력이야. 봐봐. 저 뒤는 안 보여. 저가 뒤 보여. 자, 젖었어 안 젖 그것만 봐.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 물이 촉촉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없었다. 꽃이 여자가 그 물을 올려 사랑을 던져버려라. 낮추지도 마라, 낮추지도 마. 어차피 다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리고 나도 걸리고 걸렸네. 너도 걸리고 나도 걸리고 걸렸네. 잘한다! 여자는 젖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젖의 생명은 탄력이에요. 봐봐.
당신이 던져놓은 물에. 자, 잘못되면 막 넘어갑시다. 오늘은 스피디하게 넘어가. 속옷은 세트야, 세트. 세트, 세트. 포기하기 여자가 그녀 사랑을 한개 팔더라. 나 죽지도 마라, 나 죽지도 마. 어차피 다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려.
난 어디서나 흉내내 지금 여기에 난 아무 생각 없이 난 내 친구의 수준대로 고생을 만나는 우리 자유롭게 나눠주고 시간을 보낸 함께 없는 것뿐인데 그들과 만나 있어 네가 잘못했는지 난 가끔 내가 조금씩 다르고 있을 때 있었나 봐. 내 친구에게 지금 너로 인해 날 조금씩 멀리하던 어느 날 너와 내가 지난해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난 하는 것 같아. 그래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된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난 후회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
넌 그만큼 내 친구는 없기에 난 재밌게 너와 함께 우리는 바쁘는데 어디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는지 난 알지도 못한 채 어색하고 느끼면서 힘겹게 만나온 시간이 줄수록 넌 내게서 조금씩 멀어진 것을 느끼며 난 내게 느꼈지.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이 더 있었다는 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그래서야 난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된 걸. 너와 내 친구는 아무리 다정한 연인이 된 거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난 후회했어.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봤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것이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
아, 고래불 해수욕장 팔월 십팔일까지. 자, 영덕군 병곡면 오십시오. 저 해변가만 이십육 길 팔 킬로미터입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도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스트립쇼! 속옷은 세트야 세트. 오늘 남자들 표정 죽었어 오늘. 다시 돌아가라면 싫어요. 난 못 가요. 비단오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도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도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차렷! 다리는 정렬, 젖은 안 쳐지니까 꼭 붙들어 매고, 머리는 건방을 떨지언정 착한 척 겸손한 척. 자, 유튜브 시, 시청자님께 대하여 차렷 경례. 자, 대한민국에 해수욕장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고운 모래 동해안에서는 절대 보기가 힘든 해수욕장입니다. 고래불 해수욕장. 자, 칠월 십구일 시작해서 팔월 십팔일까지 자, 한 달 동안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실, 자, 물놀이, 가족 물놀이에서는 적격이오니 꼭 한번 저희 영덕군 병곡면 고래불 해수욕장을 찾아주십시오. 가족들이 놀기 정말 힐링하기 좋은 장소이니 꼭 한번 찾아주십시오. 자, 고래불 오세요!
어쩌? 남자들 보고 저, 저, 뭐, 좀, 좀 흥분을 느꼈다거나, 뭐, 어떻게 뭐, 술 한잔 먹여서 어디를 뭐 끌고 가시다 그런 충동 느꼈어, 못 느꼈어? 느꼈어? <laughs> 그러면 형님은 엄청 정력이 좋은 거고, 진짜 여자를 볼 줄 아는 사람이야. 근데 어떤, 어떤 새끼들은 얼굴이 아니라고 안 올라간 놈도 있어. <laughs> 놔두고 가. 뭐가 안 돼? 너, 아, 괜찮아. 내가 책임질게. 내가 책임질게. 오늘 한번 확 줘보려게. 오늘 내가 떡두개 같은 애기 하나 들고 내가 집 앞으로 턱 찾아가려니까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내비둬. 자, 속옷은, 속옷은 세트야. 에이, 참 내가 뭐, 아이고. 몇 개 입었냐고? 세상에 제일 정신 나간 여자들이 빤스 개수 세고 있는 여자들이. <laughs> 그렇게 할 일이 없냐? 넌 빤스 개수를 뭐하러 쉬어? 아, 참말로. 야, 니들은 재밌어 죽겠지. 나는 봉아리 아빠 죽었다. 빨리 벗어야 돼. 세상에 어떤 사람이 그래요. 저 진짜 여장갑다고. 왜 하나도 없냐고. 나올 때 이만했어. 빤스에 눌려서 그렇지. 속옷은 세트요. 그리고 이 속옷을 이렇게 화려한 걸 입어야지. 대한민국의 어떤 각설이 작년에 누가 왔다고 여기? 누구 와시오? 아이고 꼭 찌질한 새끼들만 와갖고 에라이 에이고. 그걸 한 달 동안 보고 있는 사람들 수준이 의심스럽다. 아이고 찌질하게 모질하게. 몇 시까지야? 오늘 몇 시 지금 몇 시? 아홉 시인데 벌써 끝내? 어?